아, 벌써 이제 또 BTOB와는 또 헤어질 시간입니다, 여러분들.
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?
빠르네요, 빨라요.
네, 뒤에 또 정말 굉장하신 분들이
아.
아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또 굉장히 또 많이 또 대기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기대해 주실 거죠?
네. 네.
네!
네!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깜빡했어요. 대답해 준다는 거를.
다시 네, 민영 씨 정신 차려주시고 네, 대답 좀 잘 해주세요.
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미안합니다. 예.
자, 여러분들!
예, 예, 예! 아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
네. 자, 이제 BTOB가요, 이제 지금은 4명인데요.
예.
이제 완전체, 우리 완전체로 이제 현식이와 성재 친구가 돌아올 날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
그죠? 네. 얼마 안 남았죠.
보름 정도 남았다고 해요. 보름.
네, 그래서 앞으로 네, 아우 좋아요.
예.
네. 네, 앞으로 BTOB 완전체의 모습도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면서 네, 여러분들 끝까지 우리 2021 K-POP in 순천 네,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
예, 예.
자, 그럼 우리 마지막 곡 뭐 준비했죠?
좋습니다.
네.
자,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다시 불태울 노래
네네.
네.
Dreamer 들려드리겠습니다.
브라보. 브라보.